ALU에 들어가는 마지막 모듈에 출력된 바이트가 모두 그 비트가 다 0인지, 즉 최종 그 바이트의 값이 0인지를 검사하는 그 장치를 추가해야 합니다. 그걸 제로 검사기 혹은 뭐 zeroer 이렇게 표현을 해서 한번 만들겠습니다. 이건 간단해요. OR 게이트가 있죠. OR 게이트 입력을 8개로 바꾸고요. 8개. 그리고 이걸 wide로 할게요. 그리고 splitter에서 8개 입력을 차례대로 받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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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는 데이터 비트가 1비트씩 받아야죠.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걸 입력에다가 연결시켜 주는데요. 입력은 8비트죠, 당연히. 얘는 네, bit width가 1이고요. 아, 8이고요. 조금 여기 쪽으로 옮겨서 출력은 잘 보세요. 자, 여기가 000이면은 제로 검사기에서는 모든 비트가 다 0일 때만 1을 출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0, 0을 검사하는 거죠. 0이면 바이트 전체가 0이면 여기 1이 돼서 그 1은 출력이 0이라는 걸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면 반전시켜 줘야 되겠죠. 그럼 NOT gate로, 자, OR 게이트에 단 하나의 비트라도 1이 되면 제로 검사기는 꺼집니다. 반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로가 아니라는 걸 알려주죠. 자, 그래서 얘를 출력으로 딱 연결해 주면 되죠. 그래서 테스트 해보면 어떤 비트든 하나라도 1이 되면 바로 제로 검사기가 0이 됩니다. 완전히 0일 때만 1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거를 이름을 레이블 여기는 in이라고 하고요. I라고 하고 I in 하겠습니다. in. 그리고 얘는 out이라고 할게요. 네. 그래놓고 이거를 서킷을요, 제로라는 걸 하나 만들고요. 이 메인에 있는 걸 갖다가 잘라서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appearance를 뭐 이렇게 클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좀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굳이 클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줄였습니다. 뭐 굳이 테스트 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워낙 간단한 회로라. 이상으로 비교기는 전 시간에 했고요. 그 제로 검사기를 만들어 봤습니다.